일주일짜리.
나 왜 안 주노? 이 와, 그 뛰어가서 그 춤추고 있-
막 이 클랜 뭐 별의별 얘기가 다 나오네. 형, 형이 그 추천받고 왔- 왔던 사람이 아나잖아, 아나.
어, 뭐, 안나인가?
응, 맞아, 맞아.
어. 그 사람 아들, 아, 아들내미가 있던만.
여기에?
어, 여기 길드에 규,
대박이네.
아들이 있다고요?
아나, 아나 규. 얘가 아들이야.
몇
아나큐.
초딩이거든?
살인데요?
초디.
초딩, 초딩.
어, 같이 그럼 배그하고 그러나?
어,
몇 년생이고.
어, 초딩이라고 그랬어. 그래갖고 그때 벨라님하고 둘이서 하고 있더라고.
와, 초등학생하고.
자, 늦은 강북.
깡?
아, 원래 미성년자 안 봤는데, 여기 클랜원,
어, 오는 것 같은데. 왔다.
클랜원 그 그냥 아들이라서 그냥 받았대.
음, 이 아파트 가는 것 같은데? 상아파트.
여기 삼아파트.
가야 되나? 오, 육 아파트 온다.
아니다. 아파트 아니다. 아파트 아니다.
육 아파트.
육아파트하고 삼아파트. 육아파트 하나하고 삼아파트 하나. 아씨, 어디로 떨어지냐, 나. 강북, 아, 저기, 강북은 아니겠지? 여기? 지금 낙하산 존나 많은데?
근데 우리 늦게 떨어졌는데 왜 우리랑 비슷하게 떨어지지, 애들이?
아프다.
어? 내 위에 소리 나는데?
니 위에?
그냥 방금 소, 총 쐈어요? 좀 전에?
유아파트 하나 내렸어.
어.
아, 피해, 피해.
유아파트 저기 일 핑, 일 번 핑에 내렸다.
사운드 나는데?
여기. 아, 좆됐다. 오줌 마려.
하고 와.
아, 한 마리 하고.
어.
소리.
어. 어, 좀 멀리 있네.
소리가 난다. 사운드?
홍원이 못 빠지지.
모르겠어. 빠질 수 있으면 빠질 수 있는데. 반대편 소리 계속 나네. <clears throat> 앞에 아파트 있다, 계속.
내가, 내가 각이 안 나와가지고.
쉽게 안 나오네, 이 새끼.
아, 깜짝이야.
조용, 조용하구만.
비전 있다.
어, 비전 먹었습니다. 저 근데 그게 없어요. 배율이 하나도 없어요.
배율? 배율 이거 사 배 있었던 것 같은데?
이유리.
형 치크 패드나 뭐 그런 필요하세요?
아니, 아니.
Cheek pad, light grip.
괜찮, 괜찮.
어씨.
바깥에 붙는다. 아, 아니, 형인가?
아니다, 아니다. 붙는다, 붙는다. 어, 위에도 소리 나는데?
어, 있어. 여기 파란 핑 소리야. 반대편 아파트 소리. 절대 안 나오네. 옥상에 혹 있나? 쉽게 나올 생각.
어, 이거, 야, 여- 이 아파트에 있네. 성우야. 와, 놀래라.
아, 건너, 건너왔는갑다.
와, 놀래라.
점프해서.
여기 있네. 어, 너무 놀랬다.
한 명 뛰어내렸어요?
도망간다. 필, 어.
이상하더라. 이 위에 소리인데.
내 앞에 하나, 내 앞에 하나. 패스 줄여.
알겠어. 옥상 전 계단.
이 집이에요? 아, 저.
나이스 포. 나이스.
나이스.
그거 죽었다. 그거 죽었다. 성호야. 위에 죽었다.
이 새끼들 보소.
항문 누구?
나, 나, 나. 해체했어?
네.
응. 일단 두 명 잡았고.
음흠.
형 거 갖고 왔어요?
어, 내가 가져왔어. 먼저 나는 피카양 넣어놓을게.
제, 제, 형, 제가, 제, 제가 갖고 올게요. 제가 갖고 올게요. 저 주세요.
아, 오케이.
걸렸네.
다른 데, 다른 데.
일단 내가 봤던 거는 요, 지금 둘 다 죽어온 것 같거든?
응.
여, 여기랑 삼 번 핑. 내가 두 명 봤었는데.
어, 가야 될 듯.
차는 요, 요 앞에 있다.
패드 필요하신 분?
노노노.
안 보이네.
자, 출발하자. 여기 코페 있거든?
와!
오, 뒤에, 뒤에, 뒤에. 아메 쪽, 아메 쪽.
또 갈게. 잠깐만, 나 갈게.
네.
하는 중.
숨어 있는 중.
어디 쪽이지?
이 번 핑, 이 번 핑.
오케이. 혼자 같은데?
발소리 두 개, 발소리 두 개.
바이.
앞. 여기 하나.
노란 핑이다, 노란 핑.
노란빛 담벼락 뒤. 뒤다.
개피, 개피.
땡 맞았다.
맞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끝, 끝. 끝, 끝, 끝.
음, 음.
와, 아미 요즘 폼 좋다.
백업 좋네, 백업.
그래.
오케이, 팔백. 육백 버려. 육백 여기 두 개 있어요.
아, 어디로 가야 되나? 나 일단 포친키로 갈게.
어, 포치키 사람.
네.
나왔던 것 같아.
근데 파밍하려면 어쩔 수 없다.
어.
아, 나 여기 짤 갈까? 여기 갈게, 여기 갈게.
빨간색 낫잖아?
어.
형, 육배 챙겨줄까?
성아.
어.
오케이. 감 먹었네.
아, 여기 차가 있노.
육배 먹고. 가자.
이거 안 된다. 이 차가 있. 짜장 짬뽕으로 가봄.
자, 짬.
어, 어, 어.
뭐 짜짬 클인가?
조심해야 됩니다.
앞에 보급 떨어지네. 왼쪽 버기 소리 나는데.
왼쪽에 위, 위에 있잖아요. 와, 됐다, 됐다, 안 돼, 안 돼!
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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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
와우.
어.
아, 문제없지, 문제없지.
<laughs> 말 없다가 <laughs> 다 정상으로 돌아올 때쯤 문제 없이.
어, 아니야, 문제없지, 문제없지.
<laughs>
<laughs>
돌아올 거 예상하고.
어?
어때 이거? 육 빼.
이렇게 먹었다.
버려. 버려야지 그럼. 내 병 없겠지?
뭐 필요하노?
엠케이?
뭐, 뭐 들고 계세요? 총? 엠케이 말고? 저 엠케이인데?
엠십육.
바꿔드림.
아이, 에바지.
아,
에바지.
천사네 천사.
여기 보정기 있다.
야, 비우 있다.
보정기, 보정기 필요한 사람.
괜찮다.
보정기 라그,
괜찮다.
스피드.
아소리.
오토바이.
지나갑니다.
나 치크 패드.
근데 내가 먹고 있어.
에스엘알.
뭐야, 또 저거야?
아, 미니 먹음.
음,
이런 거 같은데.
뭐야, 재채기 한 거야?
네.
이모은 거 아이가?
에?
예?
뭐야, 뭐야, 쏘는데?
포친, 포친, 포친키.
여기 사람 있어요, 이제?
여기 있다. 뽀야. 뽀야, 뽀야. 없나?
여기 차 와요? 차? 여기 차? 어, 어디 쪽?
창고에 박음?
아, 이 새끼들.
창고 뒤로? 애들 창고 뒤로?
나이스.
창고 뒤로 박았대.
창고 안에 있어? 창고 안에 있네.
알겠어요, 용태.
나이스.
확킬, 확킬, 확킬.
창고 안에 하나 더, 창고 안에 하나 더.
창고 하나 더, 창고 하나 더. 개피, 개피. 다 박아, 다 박았다. 나이스.
어, 또 들리나?
끝이지?
응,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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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나이스. 팔 배 있어요?
팔백 있다.
삼 배나 있음.
담배는 어딘?
맨 없는데?
어, 있었는데?
너가 먹었나 같아.
<laughs>
빠르다, 빨라.
음, 수탄을 하나도 안 들고 다녔나?
금방 나야?
연막 뭐야?
나 나 나 나.
뭐야.
여기 연막 많이 있음.
저 옆집에 있네.
이 층 옥상.
어디서?
아, 기절.
나이스.
세, 총 셋 있었어. 여기 총 셋.
아, 씨. 똥 마렵다.
또 시작이다.
<laughs> 똥 마렵다.
그래서 차 갖고 가야 되나?
갔다 온나 갔다 온나 이씨.
아이, 못 가지, 지금.
살렸네.
어쩐 일로?
어?
차 좀 갖고 올게.
어, 차 어떤 차?
여기 이 안에 들어있는 차. 차고지.
그거 내가 빼왔는데?
아, 그래?
다시야 말하는 거야?
사람 온다. 오토바이 붙였어요. <laughs> 아, 씨발, 괜히 왔다.
뭐?
어디 네 집에?
예. 제 집인지 제 옆집인지 모르겠어요.
어?
발소리 들어, 발소리.
아, 있다, 있다, 있다. 베란다 집. 방금 문 열렸어, 일지. 옆에서 쏘네.
아, 괜히 넘어왔네.
씨발 새끼들. 옆에서 쏜다. 어? 아! 파란피.
바로 들어.
가야 되네.
어, 뭐야?
뒤, 뒤, 뒤. 뒤에서 들어.
위에.
어,
아, 형, 더 뒤로 와. 뒤로 넘어와. 발가락 맞을 수도 있으니까.
가야 됨. 사운드.
없어?
저는 안 될 듯?
아니, 넘어와, 항아마. 너 이제 빠졌어. 파란빛 빠졌어. 이, 이쪽으로. 아, 이거 바퀴 터졌네, 이거.
안 보이나?
항아마 넘어와.
네, 넘어갔습니다.
응. 가야 돼.
오케이.
여기 내 차, 이 오토바이 하나 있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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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차, 이거 바퀴 터졌지? 안 터졌네?
아, 이것도, 이거 터졌네.
살아있어. 살아있어.
이거 안, 이거 안 터졌어. 이거 안 터졌어. 창고 앞에 있는 거 안 터졌어.
아, 오케이, 오케이.
빨리, 빨리, 빨리. 여기까지, 여기까지 들어가야 돼.
저 집 아직 있다.
여기선 안 나가나? 오, 뭐야, 이거. 아,
들어가야 돼.
나 혼자서 먹었다.
<laughs> 위에도 보급.
<laughs>
위에 사, 위에 차 있어.
아,
내 쪽에 차에 택시에 있다.
천천히.
바뀌는 거 보고 갈게. 아, 여기 잠깐 쓸까?
계속 쓰자.
너 앞에 있었어.
어, 건너편에 있다, 이거. 이 집에 있다, 집에, 집에, 집에. 집에.
여기.
뒤에도 있다, 뒤에.
여기 집에.
택시 쪽, 택시 쪽 한번 봐야 돼, 근데.
아, 위험하네.
가야 되네. 씨. 앞으로 더 땡겨.
앞에 밀고 가자, 이거. 타라. 아까 하, 하나 있던 애 밀고 가자.
택시. 택시 컷.
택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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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택시 쪽. 컷?
택시 잡았다.
컷이야?
하나 와. 택시
아이,
근데 기절인데?
하나 컷이야.
택시 하나, 하나 아니었다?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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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하나 아니었다? 많이 막았다. 많이 막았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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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어.
우리 상가방.
자리 잡고 있을게. 타고 온나?
네.
에이, 그, 얼마 없다, 피. 택시 피 많이 없어. 형광.
어, 뭐야? 바로 앞에?
가야겠다.
오살, 오살.
가자, 가자.
어, 기름, 뭐야.
용세 포탑.
제가 살릴게요, 제가 살릴게요. 어, 택시 내려간다. 살리는, 살리는 중. 와, 진짜 잘 내려가네, 저거. 살림.
이거 뒤에 연막 까고 계속 버티야.
음.
혹시 저 죽으면 저 와이파이 있으니까.
아, 이거 끝났다, 이제 와이파이.
아, 이제 안 돼요?
음.
버려야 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파란 핑.
이 우리 밑에 밑에는 어디 있었어?
모르겠어. 이 새끼.
모르겠어. 저 나무, 나무 쪽인 것 같아.
그냥 죽여.
저 구덩이, 구덩이인 것 같아. 저 구덩이.
어, 시야 가려.
그래, 그렇지.
그냥 시야 가려.
아, 저 있다. 이쪽, 이쪽, 이쪽.
기절.
나이스.
나이스. 아까 같은, 같은 편인가?
여기야. 어, 파란 핑 정확히 파란 핑. 푸시해봐 푸시해봐.
야, 붙어볼게, 붙어볼게, 붙어볼게.
하나 더.
포탑 써줘.
오른쪽 위에 포탑. 미니 있다 미니.
오른쪽에 여기 연막 이쪽에서
일리 개피.
여기까지 여기까지.
일리 개피.
연막, 연막 날라왔어.
일리 컷. 하나 더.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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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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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돌에 있어.
녹색 핑 돌. 파란 핑이야.
아니, 파란 핑, 파란 핑, 파란 핑.
천막. 천막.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도는 중.
아, 나 수류탄 맞다.
아.
아. 파란 핑, 아니, 천막 뒤, 천막 뒤 계속.
응 확인.
조금 붙어줘야 돼. 그냥 라스트일 거야, 아마. 라스트일 거야. 아, 나 못 살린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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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끄끄끄끄끄.
아!
아, 화영.
어, 천막 처음, 천막 처음 봤네.
이거 치킨 각이다, 치킨 각.
네, 여기.
올, 올 거야, 올 거야, 올 거야. 왔다, 왔다, 왔다. 위에 왔다. 나무, 나무, 나무. 보급 쪽 뒤로 도망간다. 어, 용태 피 먹어야 돼.
와 오른쪽 각.
아,
오른쪽 돌이다 오른쪽 돌.
형 살려?
못 살릴 것 같은데.
오른쪽 돌 왼쪽 돌. 오른쪽 돌 왼쪽 돌.
용태 거의 못 살려, 양각이야, 이 사람. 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 이러면 살릴 수 있어.
경박사.
와,
이러면 살릴 수 있어.
오른쪽 뿌락지하고 저 길린갑다. 오른쪽 조심해요. 삼, 사, 오, 하나 몰라. 앞에 길리 하나 있어. 하나 몰라. 어, 경박사 떴다. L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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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st. 쏘는 애. 방금 소리 난데, 라스트다. 아, 아야, 살렸나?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 아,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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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아, 사기당했어.
살,
아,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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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밑에 있다.
살렸어, 살렸었네. 라스트다, 라스트, 라스트다.
밑에 있다 밑에 있다.
라스트다, 라스트.
잠깐만 형 이쪽으로 이쪽으로 살짝 와볼래?
오늘 계속 속이네.
천천히 하자.
경박사, 경박사 뜬 거야.
잠깐만 천천히 하자.
예.
사운드, 사운드. 용태, 용태 위에, 용태 위에 붙는다.
붙는다, 붙는다, 붙는다.
응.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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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나이스.
끄끄끄 나이스.
와, 아미.
아, 브리핑 지렸다.
예.
브리핑 캐리다, 이거.
아, 미라클 메타다. 빵킬 치킨.
제가 밥 먹듯이 하던 거. <laughs> 영, 영 킬 영 데미지.
<laughs> 어, 팔 킬, 삼 킬.
오, 팔백팔십 모임?
아.
경표 혼자 다 했네.
어, 요즘에